지난 시간에는 HTML 파일만으로, 즉 HTML 파일 내에 Vue.js 코드를 작성을 해서 todo 앱을 만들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Django로 to do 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Django 작업을 위해서 PyCharm을 열고 Create New Project, 프로젝트를 만들 디렉토리는 book3 밑에 dj2do 정도로, 그리고 가상환경도 같이 만들겠습니다. 가상환경을 만들 디렉토리는 venv 밑에 v3 django view 정도로. 오케이. 그러면 프로젝트 이름은 dj2do, 가상환경의 이름은 v3 django view. 이 가상환경은 다른 프로젝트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체크를 하고 Create를 누릅니다. 프로젝트와 가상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프로젝트와 가상환경이 만들어졌고요. 프로젝트 창을 보면 dj2do 폴더 밑에는 현재 아무것도 없고, 라이브러리 폴더를 보시면 v3 django view라는 방금 만든 가상환경이 잘 잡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가상환경의 내용을 볼 때는 파일, Settings, Project Interpreter 항목에 보면 보시는 것처럼 PIP와 setuptools 기본 패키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고요. 플러스를 눌러서 Django도 설치해 보겠습니다. 검색을 해서 Install Package를 누르면 지금처럼 Django 패키지가 설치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Django 패키지는 좀 커서 시간이 살짝 걸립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지금처럼 설치가 완료됐다는 메시지가 나오고요. 창을 닫아서 Django 패키지가 설치된 걸 확인한 이후에 OK. 이렇게 가상환경에 Django를 설치한 이후에는 터미널 창을 열고 Django 프로젝트에 대한 뼈대를 만들면 됩니다. Django가 설치되었기 때문에 django admin이라는 명령이 먹고 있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터미널 창을 크게 해서 뼈대를 만드는 첫 번째 명령으로 Django admin start project mysite라는 프로젝트를 현재 폴더에 만들겠다. Dir을 해보면 mysite라는 프로젝트 폴더와 manage.py라는 Django 명령어 파일도 만들어졌습니다. 다음은 앱 폴더를 만들겠습니다. Start project 대신에 start app, 앱 이름은 todo, dir을 해보면 todo 앱 폴더도 만들어졌습니다. DB도 만들겠습니다. Django admin이란 명령을 사용해도 되지만 보통은 manage.py 명령을 사용하죠. Migrate 예, DB와 테이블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Dir을 해보면 DB도 만들어졌습니다. DB와 테이블이 만들어진 다음에는 관리자 계정도 하나 만들겠습니다. Create super user shkim, 이메일은 안 써도 되고요. Shkim admin, 관리자 계정도 만들어졌습니다. 여기까지가 Django 프로젝트에 대한 뼈대 작업을 완료한 건데요. 터미널 창을 닫아보면 dj2do라는 Django의 root 디렉토리 밑에 프로젝트 디렉토리, 앱 디렉토리, 그리고 DB도 만들어졌습니다. MySite라는 프로젝트 폴더 밑에는 프로젝트에 관련된 파일들이, todo 앱 폴더 밑에는 앱에 관련된 파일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Django 프로젝트 뼈대 작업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PyCharm에서 프로젝트를 만들면서 가상환경도 같이 만들었고요. 따로 만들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dj2do라는 프로젝트와 v3 Django View라는 가상환경을 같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v3 view Django라는 가상환경에 Django 패키지 설치하였습니다. 가상환경에 Django를 설치한 이후에는 터미널 창을 열어서 Django 명령을 하나하나 입력하면서 Django 뼈대를 완성하였습니다. 지금 보는 모습이 Django 뼈대를 완성한 모습이고요. 여기서 용어가 혼동을 줄 수도 있어서 제가 부르는 용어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Django 프로젝트에서 dj2do는 Django 프로젝트의 root 디렉토리 또는 base 디렉토리라고 부르겠고 MySite는 프로젝트 디렉토리라고 부르겠습니다. 이렇게 뼈대를 완성한 이후에는 각 파일별로 소스 작업을 하면 되는데 소스 작업은 다음 수업에서 진행하겠습니다.